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 원피스 럭키레이스 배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지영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아, 지영이 오징어랑 놀다가 먹물 묻었어요.
여기 오징어, 여기 오징어 어딨어? <laughs> 어?
아!
여기는 청정 호수밖에 없단 말이야, 뒤에.
<laughs>
그렇지, 그렇지.
<laughs>
맞아, 맞아.
여기 오징어 살아요.
오징어를 풀어놓건, 풀어놓던가. 어?
아, 오징어가 산다고?
<laughs>
맞아.
아, 지, 지흥이, 지흥, 오징어?
아, 이거 저기 재민이랑 카모니네.
아!
<laughs>
<laughs> 자, 자, 재영님 반갑습니다.
미안, 난 오징어가 아니라서.
자, 켄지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켄지입니다.
아, 왜 켄지죠?
저요? 전 켄지입니다. 켄지라서 켄지인 거죠. 켄지라서 켄지인데 왜 자꾸 켄지라고 부르신다면 켄지니까 켄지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뭔 헛소리야. 내려가.
<laughs>
<laughs> 아, 뭐 다음으로는 멤버가 없으니까 네, 지나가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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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있잖아요.
자, 뽑아봅시다. <laughs>
갑시다.
<laughs> 불러주세요.
아, 아,
네, 네, 저기요, 세대.
재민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재민님?
아, 저기요, 저기 아니에요.
어.
저 여기 있단 말이에요.
<laughs>
아, 옆에 카모님이랑 나들이 오셨네.
저 여기 있어요.
아.
아, 어, 재밌게 노는데?
이 오징어가
<laughs>
<laughs>
저 먹물 묻혔어요.
너야, 너도 오징어야.
아!
<laughs> 아, 뭐 재민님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아, 자, 일단 여러분들 오늘 보시기 전에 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고요. 트위치 생방송도 진행하니까요. 네, 한 번씩 들르셔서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번에 저희가 개인전을 했는데 이번에 한번 다시 한번 팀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점사 거요?
오케이, 한번 오케이 오케이 뽑아보세요.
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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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
빠세! 파란색!
나 켄지 뽑아, 켄지.
오케이, 오케이.
왠지 둘이 같이 팀 될 것 같아.
하! 아, 아.
아, <laughs>
아, 안 돼! 안 돼!
에이, 뭐
야, 우리 이길 수 있어. 저기 지금 지흥이가 있기 때문에 전투력이 오십 퍼센트 하락됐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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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뭐래, 나도 완전
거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쎄.
무료강은 전투력이 하향돼도 하향되지 않는다.
아니야, 일단은 현실적인
아,
아,
전투력과 정신적인 멘탈이 나을 거라고.
아니라 지영이가 근데 원래 뭐 잘 버스 유저라서.
그렇지, 그렇지. 아,
와, 나, 요- 나 진짜 이길 수 있었는데 진 거지.
푸!
에이, 뻥치시네.
아, 거짓말 아니야.
뻥치지 마. <laughs> 자, 신님의 구호에 맞춰서 바로 스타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준비됐나요? 세트 마시고요.
네, 됐습니다.
네.
했어요.
됐다.
자, 쓰리, 투, 원, 레이스 스타트!
자, 갑시다, 신님. 예.
그렇지!
자!
고고!
어, 안 돼!
오!
처음부터 우물이라니!
맛있는 고기란당.
바지. 오케이. 신발 입어주고.
아, 우물.
응.
오, 우물. 아, 재채기.
아!
와!
네!
오, 깜짝이야.
광이다! 뭐!
아!
우후!
안돼, 우물. 오케이, 금.
아,
금은 또 어디다 쓸 데가 있겠지.
덤벼라!
오지마.
덤벼라! 아!
와, 옆으로 오는 거 봐라. <laughs>
아!
아유, 마검으로도 날 못 죽이다니.
에.
어, 우물이다.
오, 소리 엄청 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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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톰 한번 해야겠어.
어, 뭐야. 오, 베키. 어,
오,
아, 에메랄드 필요 없고요. 럭키벨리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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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eeper.
어우, 금.
어, 화살.
어, 내가 이길 거야! 내가 이길 거야!
내가 끝으로 들어간다! 아, 여기다.
어, 아, 안 돼!
나이스! 이건 마사비구만.
네, 사인님 안녕하세요.
일단.
왼쪽 좀 보실래요?
어?
안녕하세요.
아, 너 보기 싫어.
네. 아, 이따가 봅시다.
아싸, 황금사과 세 개.
복수할 겁니다.
해보시던가.
아, 할 겁니다.
어, 아니야. 어떡해, 깜짝이야.
어, 티엔티!
어,
오!
응.
어, 이거 뭐야, 이거.
어, 세톰을 빨리 해야겠어.
가자! 달려, 달려!
아, 뭐야.
오, 떨어질 뻔했다.
아, 공격하려고 그랬는데.
일 등은 나다!
나다!
어차피 우승은 재민이!
어차피 우승은 사이!
어차피 우승은 재민이야!
아니야, 사실 나였어.
아니야! 그거는 거짓말이야!
오, 마갑.
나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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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오!
좋았어.
어.
아!
엔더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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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더진주.
어, 황금사과다.
안 돼.
어, 네.
켄지 형님 이따가 엔더진주 드릴게요. <laughs>
어, 어.
사장님, 우리 황금사과 있어.
나도 있어, 나도.
아, 진짜?
어.
아,
재민님 두 번째 지점 통과!
뭐야? 아, 벌써?
아, 여유가 있구만.
졸렬하네, 상당히.
아, 노재민이야.
졸렬?
같은 팀이지만.
졸렬이 뭔지 가르쳐줄까? 아,
사이님 두 번째 지점 통과!
싸우자.
어,
아, 야, 왜 이렇게 갑바가 좋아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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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어!
켄지님 통과!
나도!
어.
미안.
아,
형님 통과!
뛰어, 뛰어.
안 돼, 오늘 왜 이렇게 팽팽한 거야?
켄지 형님 일 등 하세요, 꼭.
어, 우물이다.
세톰이나 잘해.
네,
아, 오징어
안 돼, 캐,
형님.
나왔어!
켄지 따위가 할 수 없어.
오, 모르.
아, 뭐야.
아!
뭐야?
<laughs>
광역, 광역들이다, 이게 바로.
세톰!
야!
켄지님, 저희가 이길 수 있어요.
세톰! 어이구.
어,
어떡해.
가자, 가자, 가자.
어,
안 돼!
아, 또 나왔어!
아!
어휴, 안 버려져.
어, 돼지들.
어, 뭐야, 뭐야.
오, 멀어.
네더의 별 필요 없고요.
아, 이거 뭐 여유롭, 아, 여유롭지가 않구나. <laughs>
아, 안 돼!
아, 위더.
어?
위더, 위더! 아.
어.
야, 안 돼, 안 돼!
에. 아, 재민이한테 오지게 방해받았네.
아, 아.
어, 활.
같이 가, 나도!
아, 딱 들어간다!
사이님? 사이님?
켄지님 일 위!
아!
아! 아, 뭐야, 이거!
재미님!
뭐야?
누가 먼저 왔어?
누가 맞았어?
이거.
당신의 판독기로 확인 결과 재미님께서 조금 더 빠르셨습니다.
나도! 같이 가!
아, 뭔 소리예요? 야, 이거 공동 이 등 해줘야지.
아,
동시에 들어왔는데.
아, 뭐도, 저도 그건 좀 인정합니다. 요번에는 좀 비슷했어요.
나 꼴찌야?
이거 진짜 이거는 너
오케이, 오케이. 일단 꼴찌 파란머리 오세요.
아, 아, 예.
파란머리라뇨. 지흥입니다. 그거 보, 맞아, 이 보라머리.
이름도 있다고.
야, 이 보라머리야.
있는데.
<laughs>
아, 보라머리.
해고야 너.
아닙니다.
<laughs> 신직책을 파기한다.
<laughs>
<laughs>
보라머리 뭐 거의 뭐.
나니?
그동안 즐거웠어요.
됐다. 거의 모요.
아, 아, 아.
<laughs> 자, 다들 모이십시오.
네.
와, 황금사과 네 개 있네. 개꿀. 나이스. 아, 활도 있고 좀 버려주고 마삽.
와, 황금사과.
됐다. 자, 그러면 일단은 일 등 켄지, 공동 이 등 재민과 나, 그 다음에 삼 꼴찌 지흥이.
아, 아, 너무 슬프다.
왜 꼴찌 맞잖아.
맞아, 맞잖아.
<laughs>
<laughs> 아, 꼴찌가 뭐야 이거.
맞아, 그래도 꼴찌야.
<laughs>
<laughs>
<coughs>
자, 일단 한번 능력 뽑아보도록 합시다. 어, 일단 일 등 같지 않은 일 등 켄지님부터 갑니다. 첫 번째 능력 오 번 나오셨고요. 아, 몽키D 루피.
어, 루피.
오.
오, 루피.
자, 두 번째 갑니다. 두 번째 구 번이고요. 육, 칠, 팔, 구 후지토라.
구 번. 어, 후지토라!
자, 다음 세 번째 이십삼 번.
이십삼 번. 어, 이십육, 이십오, 이십사, 이십사.
저기요. 이십육, 이십오, 이십사.
아, 프랑키.
프랑키 장군. 자, 마지막 뿅 삼십삼 번입니다.
삼십삼 번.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 삼십삼 남입니다.
어, 나미.
오.
자, 선택은 오, 사, 삼.
오.
저 나미 가겠습니다. 나미.
아, 오케이. 남이 가겠습니다. 자, 캣남이고요. 자, 두 번째 재민이부터 특별히 뽑아주도록 하지.
네.
자, 삼십구 번 저희 끝에 오른쪽 세 번째 줄.
감사합니다.
어, 사보. 예, 숫자 셀 줄 모르고요, 재민님.
사보. 네. <laughs>
자, 구 번 나오셨습니다. 후지토라.
어, 그렇지.
자, 마지막 사십 번입니다. 도플라밍고 돈키호테.
오, 좋아.
오, 민고 좋겠다.
어, 좋아. 민고 쓰시겠습니까?
굉장히 맞아요.
삼십오 초의 고통? <laughs>
삼십오 초의 고통. 근데 삼십오 초의 고통보다는 사보가 더 예쁘네요.
아, 아, 오케이.
아, 아닙니다. 저 삼십오 초의 고통을 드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거예요.
아니야, 뭐 쓰고 싶은 거 쓰세요. 뭐 상관없어요.
도피할 거예요.
그러든가. <laughs> 그럼 빨리 가져가세요.
할 거예요. 네.
자, 제 거 뽑겠습니다. 자, 삼십사 번 나왔고요. 삼십구, 삼십팔, 삼십칠, 삼십육, 삼십오, 삼십사. 아, 자, 우솜 나왔고요. 자, 두 번째 갑니다. 뿅, 사십오 번 끝에. 아, 코비.
어, 코비.
자, 다음 마지막 이십팔 번이네요. 자, 이십팔 번 조로. 오, 조로 나쁘지
오.
오.
않은데. 자, 지금 조로, 우솝, 코비. 조로, 우솝, 코비. 음, 아, 쟤네들이 뭐였지 지금? 나미랑 지금
나미.
나미.
나미랑 뭐냐, 밍고?
도피.
아, 이거 카이군으로서 참교육을 시켜주겠구만.
루피.
오늘 코비로서 너희를 능지처참해주마. 헤헤.
아, 이거 이거 좀 무섭구만.
좋아. 자, 지응이는 이제 나오는, 아, 지응이 뭐 근데 뭐
삼 등이잖아요. 공동 이 등이면.
그치? 삼 등인데 꼴찌인데 어찌됐건. 아이, 뭐 일단은 뽑아줄게.
아.
자, 이십 번 나왔습니다.
네.
이십 번.
자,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아, 잠깐만, 십, 십사, 몇, 뭐, 뭐예요?
이십 번? 십오, 십육, 아, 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세세요, 빨리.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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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예요? 숫자 못 세세요? 뭐 나오셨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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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헷갈렸어요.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아이, 뭐 검은 수염을 보고 있어. 크로코다일인데. <laughs>
<laughs>
자, 한 번 더 갑니다. 뿅, 이십구 번. 자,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이안 커버. 자, 뭐 쓰시겠습니까?
저는, 어, 크로커다일 쓰고 싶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
자, 그러면은, 자, 세팅해 주시고요. 자, 스폰.
여러분,
첫 번.
크로커다일.
예.
에? 뭐죠?
자, 오늘 럭키레이스는 특별하게 능력 개방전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
오!
어, 능력 하이방.
아니, 능력 하이방. 이럴 수가.
아, 도피가 얼마나 무서운지 아, 아시죠?
야, 그럼 나 후지토라 했어야 됐는데, 아.
<laughs>
아, 근데 아 진짜 그러네. 나 진짜.
와! 나이스! 코비.
아.
와, 코비 완전 대박. 테카이에다가 순신술 있고요.
와.
와, 부럽다.
카이신까지. 와.
크로커다일.
아.
이게 요거에도 터질라나? 아, 뭐 활은 쓰지 말자. 어차피 뭐 이렇게 된 이상.
어허. 이거 뭐 편하게 이기겠군요.
대체 어떤 부분에서 편하게 이기겠다는 거지?
<laughs> 아, 뭐 엔더 진주도 많고 뭐 이길만 하죠.
아, 우리 갓 가프
그거 껴서 죽는 거 아닌가?
아.
센세 무장색 패기를 한번 코비가 껴해봐야겠군. 음, 좋아.
빠빠빠.
자, 방어구. 어, 뭐야 이거.
됐다.
<laughs>
자, 세팅 준비해 주시고요.
스위칭.
난이도는 제가 다시 한번 바꾸겠습니다.
세팅, 세팅.
됐어.
네.
사인님 저 캐릭터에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디 어디? 아, 핑크핑크하네.
<laughs>
근데 넌 아니야.
아, 사장님, 어,
<laughs>
아.
체크 풀어주세요.
아, 오케이. 아, 아, 뭐 전장 한번 골라보지, 민고.
아, 켄지 형 뭐 할까요? 어디 가자.
왜 날 봐?
어, 너 아,
오케이, 그러면 드레스로자 갑시다.
너는 옷이나 좀 입고 와.
왜, 야, 오케이.
<laughs>
맞아, 옷을 왜 안 입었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용광로 갈까, 용광로?
아니야, 들, 어. 뭐야, 나 아까 들고 왔는데?
예, 아니고요.
오잉.
착각이죠. <laughs>
콜로세움 갑시다, 콜로세움.
오잉.
오케이.
어, 콜로세움 가죠. 뻥 뚫려 있으니까 좋지.
좋아. 지영아, 빨리 티피 타.
하.
짜잔. 어, 뭐야.
내가 이길 거야.
What's up? What's up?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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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야, 가자 이제.
<laughs>
자, 여러분들, 자, 일 라운드 보석쟁탈전 시작하기 전에, 네, 재밌게 보고 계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눌러야겠죠?
갑자기 그렇지.
좋습니다.
꾹꾹. <laughs>
꼭꼭.
좋았어.
꾹꾹.
자, 신임
자, 여러분, 일 라운드 보석 쟁탈전 지금 콜로세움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스타트!
끌끌끌.
정확하게 기선제압이지.
너희들에게 어
어, 뭐야, 뭐야. 짜잔!
Thunder Tempo!
아!
고통을 선사해주마. 짭!
안돼, 안돼.
Fire Tempo!
우우우.
오, 랑냥
켄지 형님 막아주세요.
오.
아!
하!
Water Tempo!
아, 됐어.
어! 어!
어,
야!
어!
아!
어, 뭐야, 내가 꼈어.
아!
나이스!
아!
아! <laughs>
핫! 퓨!
안돼, 하지마.
나이스!
켄지 형을 공격하지마.
어, 안 돼! 어, 뭐야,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뭐야?
어.
어.
오, 한번 해보자, 이거요?
야!
파세! 빠바바바바바! 어, 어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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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버. 쫄보세요?
아, 아닙니다.
아니.
아, 강하영 오버히트!
휴!
차!
안 돼!
오케이! 나이스! 켄지 죽었다.
안돼, 안돼, 안돼.
어.
죽였다.
차!
지금 아, 아파요, 아파요.
저리 가!
아!
오!
어, 어, 보통 줍니다. 그러시면 오지 마세요.
어, 주던가?
아, 오지 마세요. 강하, 어, 강하영 오버히트도 있습니다, 저. 야!
아! 어, 어.
내가 따라왔어.
어디, 아! 아, 뒤에 있다니!
자! 자!
안돼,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자!
아, 죽기 싫어.
나이스!
어.
야, 내가 캘게, 내가 캘게!
야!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올라가.
사배!
예!
나
야!
어, 왜 안 날라가?
캐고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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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고 있다고!
와!
자, 좀만 버텨, 지영아, 좀만!
아! 나 죽어! 어떡해!
안 돼!
오케이!
<laughs> 죽었어.
안 돼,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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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 떨어졌어. <laughs> 잠깐만.
Nice!
빨리 나가요.
일 라운드!
이야!
가져가겠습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아!
안 돼요!
어, 안돼, 빨리
깔깔깔깔깔.
지켰어, 지켰어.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아초우!
어, 네!
일 라운드 크로코다일과 코비의 예상치 못한 조합, 사이님, 지흥님 팀 승리!
<laughs>
깔깔깔. 아이, 뭐, 봐봐.
요즘 지흥이가 실력이 늘었어요.
지영이 무시하지 말라 했지, 내가.
맞지?
<laughs>
꼴찌해도 실력은 좋다고.
맞아. 아, 내가 아까 무시할 때부터 알아봤어. 어?
맞아, 맞아.
와, 근데 지, <laughs> 직원, 직원이랑 바르한 콤보가 아주 적절한데?
그니까 그니까.
해. 자, 일단 다들 준비하시고 바로 들어가자고.
오케이.
아, 뭐 싸움에서는 저희가 이길 수 있어요. 저희는 보석을 봐가지고 진 거예요. 네.
과연 그럴까? 엔더시티로 와라.
<clears throat>
여기에 묻어주도록 하지.
아, 그게 쉽게 될 것 같습니까?
된다!
안 됩니다.
야, 우리 둘 다 근데 초인계라 지흥이 앞에서 우리는 그냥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laughs>
<laughs>
아, 뭐 물이라도 가져오시던가.
삼십오 초의 고통을 먹어요.
<laughs>
아, 물 있다, 물 있다, 나 물 있어.
삼십오 초의 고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하, 물 있네.
좋아 좋아. <laughs>
자, 다들 오셨으면 준비되셨나요?
예,
네!
네.
좋습니다.
오케이, 갑시다. 신님!
자, 이 라운드 팀 배틀 지금 엔더월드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스타트!
오바이트!
어,
아!
뭐야, 어디야?
월보, 월보.
처음에 이렇게 하지.
야, 공중전!
사비!
덤벼!
아는자 공중전이다!
어,
빠바, 빠바, 빠바!
아, 나나나!
지간!
오!
어딨어, 어딨어?
야!
올라와!
여기 있다!
나르는 남각!
어,
어, 어.
차!
오.
가는자이다!
차!
나나나나나! 나나나!
차!
오!
<laughs>
어다다!
나나나나!
짜!
그래야 나나나나나!
짜!
삼십오 초의 고통!
어디! 걸렸어!
어디 갔어?
삼십.
그렇지, 그렇지! 먹혔네! 아!
어.
어,
남이 어딨어?
내려오시지. 차!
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어!
차!
켄지 형님! 지흥이를 처치해주세요! 안 돼!
야!
지흥이!
야, 날려, 날려, 날려! 쟤 날려버려!
삼십오 초의 고통이다!
아, 아, 맞,
아!
어!
맞았는데 안 날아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차!
오지 마, 오지 나나나나!
어, 어,
워터 템포!
어, 피 없어, 피 없어.
켄지 형!
사비! 사비! 아, 안 맞았어.
어.
어디야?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어디 있는 거야?
지흥아, 빨리! 어떻게 해야 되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구석!
삼십오 초의 고통! 삼십오 초의 고통!
아, 걸지 마!
워터 템포!
나나나나나나!
야!
오버히트!
지흥아, 날라리면 어떡해! 아, 어, 나,
나이스!
이!
와, 진짜, 지흥, 너 이 트롤아.
아, 나 구석 걸렸어!
아!
아!
<laughs>
아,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아!
어디 갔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잠깐만.
남이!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 오, 워터 템포!
안 돼! 모래에 꼈어! 안 돼!
간다! 나르는 직원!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이걸 나 혼자 해야 되다니!
아, 이 구석 이거 어떡해.
야, 너 죽어, 이 자식아!
아니, 잠깐, 죽지! <laughs>
죽어!
너는 팀이 아니야!
죽어!
아, 잠깐만, 일어나!
그렇지, 죽어! 그렇지!
일어나!
아, 그렇지!
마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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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어! 어!
와!
이길 수 있어! 그렇지!
빠생!
막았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어, 저기요, 너무 날, 날 마세요.
헤헤. 과연 그 독을, 과연 그 독을 풀 수 있을까?
안 돼요. 어! <laughs> 아파요, 아파요.
와봐, 와봐!
하, 어쩔 수 없구만.
란격.
이겨야겠네, 이거. 오!
그 독 끊이지 않을 텐데.
야! 다다다다다다다!
나는 남각! 어, 뭐야.
가만있다! 가요! 안 돼!
헤헤. 와봐, 와봐!
<laughs> 오세요, 오세요. 가요, 제가 그러면.
나르는 지간!
그렇지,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어디 갔어? 어, 어, 어.
이거라! 어! 오, 그만하세요.
덤벼. 나른 남각! 어.
야, 다다다다다다다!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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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따다다다다다다다!
안 돼, 안 돼, 이길 수 있어.
빠생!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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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했어.
육식진 파동권!
이거 이길, 이길 거야, 이길 거야, 이길 거라고.
시간! 어, 테카이 란야크!
이길 거야, 이길 거야, 어, 이길 거야, 이길 거야.
어, 어, 어.
어, 어, 어.
덤벼라!
겐정 저한테 힘을 주세요.
순신술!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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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나르는 남각! 어.
야!
따대!
야, 뭐야 이거?
뭐야?
아, 동시!
안 들어갔어.
아, 아, 까비.
그렇지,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어, 장하다!
자, 심판 판독 들어갑니다.
네.
채팅창에 사이님께서 먼저 죽으셨기 때문에 재민님 승리!
아, 아깝구만.
아깝드.
아, 나 스코어가 꽁으로 들어왔는데? <laughs>
아, 겐지형, 제가 이겨줬어요.
어, 잘했어, 잘했어.
사인이 그때 나 왜 때렸어?
아, 이거. 너가, 너, 넌, 넌 나를, 저, 뭐냐, 기반함 밑으로 두 번이나 날 날아뜨리셨어.
맞아. <laughs>
<laughs>
야, 도심해보러 알아가자.
오케이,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지영아, 모래는 위에서 써야 돼.
아, 개인전이라니.
제자리에 쓰면 안 돼. 금기야, 알았어?
네.
네.
금기는 아닌데, 생각을 해야지. <laughs>
아, 이게 참 쓰기가 어렵네.
쓰기가 어려운 게 아니라 네가 생각 없이 쓰는 거야. <laughs> 너가 생각 없이 쓰는 거라고.
아니야, 난! 아, 그런가.
인정해, 빨리. 인정해야 돼.
네!
어, 인정해야지 네가 정신 차리고 할 수 있어. 자, 갑시다.
자, 다들 준비되셨죠?
네!
네.
자, 현재 스코어 전원 일 점씩 갖고 있습니다. 이번 개인 배틀에서 승리하는 자가 이번 럭키레이스 최종 승리자가 됩니다. 자, 그럼
좋았어.
오.
삼 라운드 개인 배틀 도시맵에서 진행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스타트!
어,
덤벼라!
다 어딨어?
어디 있어?
어딘가 있겠지.
저기 있구만.
어, 안 돼요.
너와의 대결을!
아,
일로와, 윙고 뭐하냐?
공중전 하자! 공중전, 공중전이지.
어, 안해?
아, 네.
어, 뭐야, 쟤.
저기 보인다.
<laughs>
저기 포착되었다.
<laughs>
오!
랑야크!
아, 또 깜짝이야!
간다, 템포!
저리 가!
첫!
야!
어.
사비! 유후!
아, 내 날랐어.
잘 갔다 와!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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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어, 잠깐만!
와, 안 돼.
짜!
어, 나 잡혔어!
랑야크!
어, 아파요!
Water tempo!
아파요!
어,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아파요!
어, 먹을 게 없어. 어, 먹을 거 있다. 어, 케이크.
스테이크.
안냠냠냠냠. 좋았어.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 찾아보아. 어, 있네. 안 돼! <laughs>
어디 갔어, 얘?
어.
어디 있냐면 인지상정
Thunder tempo!
나이스!
알려주는데.
와초!
아!
사비!
뭐야, 어차피 안 통해!
삼십오 고통!
여기.
안 돼!
Fire tempo!
바르잔!
오!
안녕!
Water tempo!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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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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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오!
어, 나 피 없어.
어, Thunder tempo!
랑약! 극진 파동오이! 따삭!
야! 우!
<laughs>
하!
어! 일로와, 덤벼.
강화형 오버히트!
오! Water tempo!
빠세!
어, 어, 아, 도와!
제가 잘 죽어!
아! <laughs> 요리조리, 요리, 아!
사망.
오늘만은 이기고 말 것이야!
Thunder tempo!
안 돼, 안 돼, 아파요!
헤헤.
Fire tempo!
오!
아,
덤벼보시지.
어디야, 어디야?
야, 나비 피가 왜
오!
삼십오 초의 고통!
풀피냐, 쟤?
<laughs>
이, 일!
Water tempo!
이길 수 있어!
화!
좋아, 간다!
오버히트!
아무나 맞아!
아, 안 돼, 안 돼! 오!
랑격!
야, 빨리!
화! 화!
삼십오 초의 고통이다!
극진 파동오이!
아!
라라라라라!
안 돼!
라라라라라라라!
아!
오, 오,
어디 있어요? 삼십오 초의 고통 있어요. 삼십오 초의 고통!
오, 빠생!
<laughs> 어.
오! 어!
야!
빵! 어디였어?
야! 여기 있어요. 오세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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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파! 오! 너무 안 당해!
이길 수 있어! 오세요!
어, 어,
그건 이길 거야. 오세요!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어,
내려오세요! 야!
아!
야!
와봐!
어! 안 돼! 안 돼! 걸렸어! 안 돼!
어, 나 피 없어!
안 돼!
어, 어, 피 없어.
형님 일로 오세요!
싫어! 어, 나 피가, 내 피.
강화의 오버히트!
아!
안 돼!
어,
<laughs> 어디 있어?
어, 어.
어디 있어? 병원 옥상으로 가셨습니까?
아니?
오버히트! 어디지? 빨리 나오세요!
헤헤헤.
결과는 나왔습니다!
아, 뭐 피 좀 채우고 갑시다. 졸렬하게 시리.
아, 좀, 좀 기다려드리겠지만, 네? 저도 피가 없어요.
아, 너 피 많잖아. 뻥치고 있어.
어디 있는 거야? 근데 절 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죠? 여기 있네!
어, 어디, 어디, 어, 이걸 찾아.
오! 어.
덤벼봐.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오, 어우, 씨, 너무하네.
따다다다다! 살려줘, 이것도!
하!
안 돼! 안 먹혔어!
하!
뛰었죠!
빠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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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렇지!
아, 민고.
자, 이번 럭키레이스 최종 승리자는 삼십오 초의 고통, 강화형 오버히트의 주인공 도피 재미님의 최종 승리!
오.
아, 날먹 지렸네.
오.
우.
오.
<laughs>
아, 이거 이거. 아, 근데 마지막에 둘이 너무 안 싸운 거 아닙니까? 아, 작정하고 안 싸우시네. 둘이 둘 다 풀피고 우리만 우리만 개피야.
그니까 그니까.
아니 저 여기 다 점프하고 날라다니는데 저 혼자 뚜벅이에요.
네?
걸어다녔다고.
아, 아파요, 아파요. 때리지 마세요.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안돼, 안돼. 난 용암에 죽을 거야.
응, 살해당했어. <laughs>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원피스 럭키레이스.
예.
아, 초반에 우, 어, 우세를 좀 가졌지만은 도플라밍고의 간악한 이 마인드에, 아, 이 계략에 다 통해버렸어.
<laughs>
아이, 뭐
아, 잘했는데.
다음에는 뭐 특별히 농락을 해주도록 하지. 오늘은 직원이 운 좋게 잘 안 맞았구만.
그렇죠. 인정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마치도록 하고요. 네, 재밌게 보, 아, 보셨다면은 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원피스 컨텐츠에서 만나보도록 하죠. 재민님, 지영님,
네! 네!
켄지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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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은 빨리 나가세요.
네!
우와.
나가! 다다다다다다다다! 임팩트 다이얼이다!
와.
안 돼!
<laughs> 와.